안녕하세요, 슈프리입니다. 좀비 영화 부산행의 후속작인 반도 보셨나요? 솔직히 한국같이 인구밀도 높은 나라에서 좀비 사태가 일어나면 그냥 빨리 좀비 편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화엔 강동원과 이정현이라도 있지 현실엔 그냥 좀비뿐일 거 아니에요. 꿈도 희망도 강동원도 없고 좀비만 있는 세상이라면 답은 두 가지입니다. 탈출하거나 좀비를 학살하거나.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좀비가 가득 찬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아남거나 좀비를 쓸어버리는 게임들. 좀비 사태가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세상도 상상하지 못했던 세상이니 게임을 통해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첫 번째 게임은 월드워z. 반도에 강동원이 있다면 월드워Z엔 브래드 피트가 있죠. 월드워Z는 거의 무슨 덩어리처럼 보이는 엄청난 양의 좀비 연출로 화제가 됐던 영화 월드워Z를 원작으로 하는 협동 슈팅 게임입니다. 한두 명씩 혹은 수십 명씩 달려오는 좀비들과는 차원이 다른 좀비 쓰나미 속에서 좀비들을 막아야만 하죠. 특히 원작의 명장면인 좀비 웨이브와 좀비탑을 그대로 재현해 영화를 본 사람들이라면 어? 이거 그건데? 하실 겁니다. 3인칭 시점의 슈팅 게임이지만 함정을 설치하거나 지형지물을 이용해 좀비의 진로를 막는 등 전술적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100만 대 1이라는 벨붕이 문제지만요. 영화는 말 안되는 좀비 떼를 피해 대피하는 내용이라면 게임에선 캐릭터마다 스토리를 부여해 좀비와 싸워나가는 게 메인입니다. 생존 게임이 아니라 슈팅 게임으로 만들었으니 당연히 그래야겠죠. 메인 컨텐츠는 협동 캠페인으로 독자적인 4개의 에피소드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각 에피소드는 3개에서 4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려 5개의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어 본인의 실력에 맞게 설정해 플레이할 수 있죠. 이 외에도 매주 임의의 미션을 클리어하는 도전 모드와 웨이브 단위로 몰려오는 엄청난 좀비떼를 막는 방어전 모드가 있습니다. 플레이어들끼리 최대 4대4로 전투를 할 수 있는 PVP 모드도 있어 메인 컨텐츠 외에도 원작의 세계관 속에서 좀비 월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킬링플로어 2. 킬링플로어의 후속작으로 전형적인 좀비 서바이벌 FPS 게임입니다. 영국에서 발생한 제드가 한 달 후 유럽까지 퍼져나가고 이를 수습하지 못한 호르진사가 좀비를 쓸어버리기 위해 사람들을 고용한다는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는 그 고용된 사람을 플레이하죠. 전작보다 그래픽 등 많이 발전하긴 했지만 비슷한 컨텐츠가 많아 전작을 플레이하지 않고 바로 2편을 플레이하는 걸 권장하는 게임입니다. 그래도 뛰어난 질감과 모션 등 섬세하고 다양한 표현으로 액션 게임의 맛을 제대로 살렸습니다. 사운드 효과도 훌륭하고 배경음악이 명작이라 오감을 만족시켜주는 게임이죠. 6인 이하의 플레이어가 협동하여 좀비가 떼로 몰려오는 웨이브를 견뎌내고 다음 웨이브가 시작되기 전 맵 곳곳의 상점에 들러 새로운 무기와 장비를 갖춰 대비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매 라운드 장비를 강화하는 FPS 게임을 즐겨한 플레이어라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킬링 플로어만의 특징은 제드를 헤드샷으로 맞추면 제드 타임이란 게 발동된다는 것입니다. 제드 타임 동안은 모든 것이 슬로우 모션처럼 느려집니다. 미친듯이 물량으로 밀려오는 노답 좀비 웨이브를 견뎌낼 수 있는 장치죠. 서버마다 난이도가 달라 자신의 실력에 맞는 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에 들어온 유저 수가 늘어날수록 제드의 수도 힘도 강해지니 라운드 중간에 나가면 욕을 오지게 먹겠죠? 어떤 게임이든 탈출은 노답이긴 하죠.
멀미 유발 게임으로 유명했는데 다행히 멀미 현상 방지 시스템을 적용했다고 하니 마음 놓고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게임은 No More Room in Hell. 고객님, 저희 지옥엔 남는 방이 없습니다. 지상으로 올라가는 건 어떨까요? 기원전부터 시작된 지옥의 인구 밀도 과다 문제로 좀비들이 지상으로 밀려나왔습니다. FPS 게임계의 고전 하프라이프2의 모드로 시작해 2011년 정식으로 출시까지 된 게임이죠. 국내에선 지옥 풀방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현실적이지 않은 좀비 게임 속 현실성을 중요시한 게임입니다. 좀비를 피해 생존하고 탈출하는 레프트 4 데드를 좀 더 어렵게 플레이한달까요? FPS긴 하지만 리얼하게 총알수가 한정돼 있어 총알은 아끼고 근접무기로 좀비를 해치워야 합니다. 8명의 플레이어가 협동할 수 있는 멀티 협동 게임인데 아군 사격이 가능한 서버가 있습니다. 의도가 너무 뻔하죠? 게다가 자신의 체력이나 미니맵을 볼 수도 없어 신중한 플레이를 해야만 합니다. 좀비의 공격뿐만 아니라 불이나 물 등 다른 외부 요인에도 데미지를 받습니다. 특히 자연 회복이 없어서 구급상자나 붕대를 사용해야만 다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죠. 매번 달라지는 탈출 경로를 따라 열쇠를 찾거나 문을 용접하고 곳곳에 있는 보급품을 모아 생존해야 합니다. 재밌는 점은 좀비에게 공격당한 경우 그냥 사망하는 것이 아니라 좀비로 감염이 됩니다. 싱글 플레이어라면 게임 오버겠지만 이 게임은 협동 게임이죠. 그래서 자신이 좀비로 변해 동료들을 공격하는 민폐를 저지르기 전에 얼른 감염 여부를 알려야 합니다. 힘을 모아 해독제를 찾거나 자신이 좀비가 되면 총으로 쏴달라는 아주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드라마틱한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은 안하고 조용히 있을 수도 있겠죠. 죽어가는 와중에 뭐 선택은 자유입니다. 블랙리스트가 되고 싶지 않다면 성실한 플레이어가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슈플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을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슈박!